리폼드투데이 주간신문 창간호 발행. 리폼드투데이 십일월 이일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리폼드투데이 주간신문 창간 소식입니다. 인터넷 신문과 유튜브를 통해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교단의 뉴스를 전해온 리폼드투데이는 지난 시월 팔일 특수주간신문 리폼드투데이를 등록하고 십일월 일일자로 창간호를 발행했습니다. 타블로이드 십육 면으로 발행된 주간신문 리폼드투데이 창간호는 예장합동 제백육 회 총회 총대 전원에게 발송되었습니다. 이번 창간호의 주제는 문화막시즘과 한국교회 대응 전략입니다. 이번 창간호를 통해서 독자들은 한국교회를 공격해 오는 문화막시즘의 근원과 행태를 한눈에 파악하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 위드코로나 시대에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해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위드코로나 시대의 한국교회 세움 전략에 대해서 한교총 대표회장인 소강석 목사가 이면에 걸쳐 매우 심도 있게 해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살아나기 위해서 필수적인 세 가지 방안은 hybrid church, platform church 그리고 연합기관 통합으로 대정부 및 대사회를 향한 공적 리더십을 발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문화막시즘, 너는 누구냐를 특집으로 정일권 목사, 송다니엘 목사가 각각 이면에 걸쳐 문화막시즘을 해부하였습니다. 문화막시즘의 핵심은 성입니다. 성을 무기와 상품으로 삼아 기독교 사회를 해체하려는 것이 문화막시스트들의 목적입니다. 현재 프랑크푸르트 개혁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송다니엘 목사가 독일의 육십팔 운동과 그에 따른 사회의 변화에 대해서 기고했습니다. 송 목사는 유럽 사회가 오랫동안 보수적인 모습을 유지했으나 오늘날에는 문화막시즘의 영향으로 과거의 모습을 찾아보기 어려운 정도로 세속화, 에로틱화, 반권위화되었다면서 창간 특집으로 이런 현상들의 원인을 규명하였습니다. 또 문화막시즘의 황혼이라는 책의 저자인 정일권 박사는 기독교 문화에 대한 문화전쟁으로서의 문화막시즘을 다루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왕식 총회장 창간축사에서 유럽교회를 몰락시킨 주범인 네오막시즘의 본질과 교회에 들어오는 문화막시즘의 다양한 형태를 창간특집으로 다루고 있어 시의적절하다고 하였습니다. 아울러 앞으로 한국교회가 이러한 문화막시즘으로부터 본격적인 공격을 받게 될 것으로 보이는 이때에 리폼드투데이가 앞장서서 교회를 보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오히려 그들을 계도할 수 있는 전위대가 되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또한 총신대학교 이재서 총장은 창간축사에서 발행인 최장일 목사는 이 총장과 함께 총신대에 입학한 신학과 출신으로서 모교인 총신대학에 대한 애정이 깊은 동문 중 한 사람이라고 소개하였습니다.
또한 젊은 날부터 정의감이 투철하고 거짓과 불의에 대해서는 용기 있게 행동하고 필봉을 휘두르며 살아온 그가 선지자적 외침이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시기에 리폼드 투데이라는 주간지를 창간하게 됨을 축하하며 격려를 보낸다고 했습니다. 사랑스러운 교회 담임 목사인 총신신대원 동창회장 배만성 목사도 축사를 통해 포스트모더니즘과 문화막시즘이 대중을 사로잡고 있어 교회가 설 자리가 없다면서 사실 문화막시즘은 사회주의의 새로운 전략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때에 리폼드 투데이가 주간신문을 창간하여 반기독 세력에 대응하는 지식과 정보를 제공하고 전문가들의 고견을 전달하는 선교매체로 활약하게 되어 다행스럽다면서 창간을 축하했습니다. 아울러 합동교단 소속 목회자들이 문화막시즘을 제대로 인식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잘 지켜내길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한국기독문화연구소장 김승규 변호사는 창간 축사에서 한국교회는 하나님 말씀에 반역하는 문화 막시즘의 위험성에 대하여 공부하고 교인들을 가르치며 이것을 우리 한국 사회에 뿌리내리지 못하도록 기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번 창간 특집에는 지난 시월 초에 소천하신 오정현 목사와 오정호 목사의 모친 고 최명순 사모에 대해 특집으로 다루었습니다. 특히 남편 오상진 목사, 아들인 오정현과 오정호 목사, 거기에 손주들까지 목사가 되어 삼 대 목회자를 배출한 믿음의 사모에 대해서 다루었습니다. 리폼드투데이 창간호는 이외에도 한국교회 리더를 보호하라는 발행인 발간서, 한국의 사도 바울, 우방 최흥종 목사에 대한 특집을 다루었습니다. 또한 어려운 가운데서도 리폼드투데이 창간호 발간을 후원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리폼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